오늘은 PSS 4-9 used to, would 이 부분을 볼 건데요. 이 부분이 우리 조동사 단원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우리가 PSS 4, 9까지 오도록 4-1, 4-2에서 시작해서 조동사를 하나하나 이렇게 세부적인 조동사의 의미를 살펴봤었는데 그것의 마지막 시간이고 다음 시간에 이제 중간 기말고사 문제라고 해서 왕창 모아있는 그 문제를 풀고 나면 조동사 단원이 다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그 마지막 조동사가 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4-9에서 used to하고 would하고 모양도 달라 보이고 완전 뭔가 이렇게 다른 것 같은데 얘네 둘을 묶어놓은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의미가 같은 의미로 쓰여서 그러는데 사실은 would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서 이미 앞에서 여러 번 나왔었어요. 그런데 used to하고 같은 의미도 있대요. 그래서 조동사가 뜻이 하나가 아니니까 하나가 아니다 보니까 이런 일이 있는데 아, used to하고 would가 그런 의미가 같은 면이 있구나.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제 한번 내용을 살펴보면 어떤 것을 오늘 이제 배우고 싶냐면 이런 표현을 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과거에, 그러니까 옛날에 반복적으로 일어났던 행위, 그걸 나타내고 싶을 때 조동사를 활용해서 그런 표현을 할 수가 있대요. 그래서 과거에 반복적으로 일어났던 행위를 나타낼 때 어떤 뜻을 담고 싶으냐면 뭐뭐 하곤 했어. 내가 옛날엔 이러곤 했어. 라떼는 <laughs> 뭐 이런 건가? 그래서 뭐뭐 하곤 했다. 이런 의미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걸 나타내고 싶을 때 used to 이 조동사를 쓰거나 아니면 would라는 조동사를 쓰는데 이 둘 중에 하나를 쓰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의미가 같은 의미인데 used to, would. 그런데 used to는 지금 두 단어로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걸 항상 덩어리로 이렇게 같이 쓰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쓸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러면 이제 예를 한번 보면은 I used to go swimming every morning 이라고 하면 얘가 조동사니까 역시 조동사 동사 원형 쓴 거 보이시죠? 그래서 I used to go swimming, 내가 수영을 가곤 했다. Every morning, 매일 아침에 내가 수영을 가곤 했다. 이런 거죠. 근데 역시 used to 하고 would 얘도 뭐뭐 하곤 했다의 의미로 쓰일 수 있다고 했으니까 I used to go swimming every morning 똑같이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제 조금 허전해서 원서에서 설명하는 걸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같은 내용이에요. 근데 한 번 더 본다는 의미로 한번 살펴볼게요. 그래서 used to 이 표현인데 발음 기호는 이렇게 됩니다. 이 발음 기호를 더 모르겠어요 하실 수도 있는데 그러시면은 그냥 이제 이거를 읽는 법을 알아두면 되는데 used to 이렇게 읽혀서 그러니까 used 이게 드가 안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냥 used to라고 읽으시면 되고 얘는 expresses the idea, 이런 아이디어를 표현해 주는 거예요 라고 이제 설명을 하기 시작하는데 that something happened regularly, 여기 과거형 보이시죠? 일어났어요. 뭔가가 일어났는데 규칙적으로 일어났대요. 그러니까 과거에 사실 한 번 달랑 한 거는 used to를 쓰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규칙적으로 내가 과거에 이거 하고 이거 하고, 그러니까 이게 아침에 수영을 다녔다는 게 한 몇 달은 다닌 거예요. 계속해서 수영을 아침에 다닌 거. Or continued over a period of time. 그래서 아니면 지속했는데 뭐 상당 기간 동안 계속했는데 그게 일단 여기가 중요합니다. In the past. 과거에 뭔가 규칙적으로 했거나 과거에 뭔가 지속적으로 했을 때 우리가 used to라는 조동사를 사용한다. 그래서 담고 있는 의미 여기를 보실까요? 과거에 규칙적으로 반복적으로 했었다라는 의미 하나를 담고 있고 플러스 지금은 안 한다가 같이 담겨 있는 겁니다. 그래서 used to를 쓴다는 것은 지금은 그걸 더 이상 안 하는 거예요. 뭔가 하곤 했다는 거잖아요. 지금은 안 한다. 그래서 과거에는 규칙적으로 상당히 오래 했었다. 그런데 지금 안 한다. 그 두 개를 같이 담을 때 used to라는 조동사를 쓴다는 걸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used to 하고 would 이거 또는 이거를 쓸 수 있다라고 했지만 얘네 둘의 차이는 아예 없습니까? 라고 하면 아예 없지 않습니다 하는 게 이 내용입니다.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 과거에 있었던 행위가 아닌 상태를 나타낼 때는 would를 쓸 수 없다. 그 말은 우리가 동사 1학년 교재나 아니면 2학년 교재에서도 그 첫 번째 단원에서 동사 얘기를 할 때 잠깐 얘기를 했을 것 같은데 동사는 품사 중에서 뭐를 나타내는 말이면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말, 보통 이제 그렇게 기억을 해요. 그래서 동사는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말인데 그런데 그러면 상태를 나타내는 경우, 동사가 상태를 나타내는 경우에는 would를 쓸 수 없대요. 그러니까 used to를 쓰는 경우에는 동작을 나타낼 때도 가능, 상태를 나타낼 때도 가능. 그런데 would를 쓸 때는 동작을 나타낼 때는 가능, 상태를 나타낼 때는 불가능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과거에 있었던 것인데 과거에 규칙적으로 일어나긴 했는데 상태를 나타내는 것은 would를 쓸 수 없다. 예를 보면 Ben used to have a car. 자동차를 가지고 있는 거, 가지고 있는 게 대표적인 상태 동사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used to는 쓸 수 있는데 would는 상태를 나타내는 동사하고는 쓸 수 없다 입니다. 그래서 상태 동사라는 게 사실은 이제 정확하게 우리 교재에서 이전에 나오지가 않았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도 이제 설명을 해보려고 하면 약간 난감한 경우가 있는데 일단은 그래도 한번 원서에서 내용을 가지고 왔으니까 같이 살펴볼게요. 상태 동사를 non-action verbs, 뭔가 이렇게 행동 동사가 아니라는 거죠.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state verb라고 해서 상태 동사라고 말하기도 하는데 뭐 이름은 중요하지 않고요. 상태 동사가 express a situation, 이런 상황을 나타낸대요. 어떤 상황이냐면 that exists, 존재하는 그냥 상황 자체를 나타내는 거다. Not an action in progress. 뭔가 진행 중인 동작을 나타내는 게 아니라 존재하는 상황을 나타내는 거다. 이거 자체가 근데 설명이 되게 모호하기도 하죠. 그리고 얘가 막 그 표로 쭉 나와 있는데 그 얘 다 나오고 나서 거기에 참고사항으로 뭐가 나와 있냐면 이 표가 완전한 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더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냥 동작과 상태를 나타내는 동사가 있는데 의미상 있는데 상태를 나타내는 동사는 이런 게 대표적이구나라는 것을 그냥 기억해 두시고 거기에 아, 앞으로 더 나올 수도 있다. 그러면 그걸 이제 한번 여기에 비춰서 생각해 봐야지 정도로 하셔야지 이거를 상태 동사를 다 한번 외우고 가보자 하면 다 나와 있는 표도 없을 뿐더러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굵직한 개념을 잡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동작 동사, 상태 동사, 이거 보통 이제 뭐 할 때 얘기하는 거냐면 현재 진행형을 상태 동사에는 못 쓴다 할 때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상태 동사는 어떤 게 예가 있는지 예를 살펴보는 게 좀 빠를 것 같아요. Think, 뭔가 머릿속에서 일어난 정신작용, 이거는 우리가 상태라고 해요. 그래서 뭔가 동작으로 한 게 아니라는 거죠. Think, 생각하는 거, know, 알고 있는 거, believe, 뭔가 믿는 거, 그리고 소유 관련된 것도 대표적인 상태 동사입니다. 뭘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동작으로 보지 않아요. 그래서 have, 가지고 있는 거, possess, 역시 소유하는 거, own, 이거 가지다라고 쓰였을 때 own입니다. 그리고 아니면 뭔가 원하고 좋아하고 뭔가 감정이나 아니면 보고 듣고 이런 거. 그래서 want, like, love 이런 것들이 상태 동사에 해당한다. 그래서 그 얘기를 하는 이유는 이런 상태 동사하고는 would가 쓰일 수 없다. 그다음에 아, 너무 복잡해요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제가 좀 저한테 유리한 거를 맨날 이렇게 봐두는 습관이 있어서 <laughs> 원서에 이런 말이 있어요. In general, 일반적으로 it is safer, 이게 더 안전한데 to say used to. 아, 그렇지 않겠어요? used to는 상태하고도 쓰이고 동작하고도 쓰이니까 아, 뭔가 잘 모르겠으면 그냥 used to를 쓰면 안전하겠죠. 아, 뭐뭐 하곤 했다라고 해서. 근데 확실히 이건 동작이야 라고 하면 would를 써도 되겠죠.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이걸 used to하고 would를 가려라 해서 여기 물론 이제 지금은 이거를 딱 가르쳐 준 부분이니까 문제가 나오긴 하지만 뭐 이게 진짜 시험에 나오거나 그런 것을 본 적은 없기 때문에 요즘 추세는 아니기 때문에 다행히 일단은 used to로 쓰면은 둘 다 나타낼 수 있어서 안전하고 would는 동작하고만 쓰는 거구나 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네. 여기는 지금 이제 17번이 8문제인데 그림을 보고 괄호 안의 단어와 여기 주어진 단어겠죠. used to나 would를 이용해서 문장을 완성하세요. 그래서 이제 used to를 쓰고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제 보통 학생들이랑 하다 보면 다 used to로 밀어버려요. <laughs> 똑똑한 거죠. 1번에서 8번까지 하는데 우리는 그래도 한번 이제 공부하는 입장이니까 어떨 때는 would를 쓸 수 있고 어떨 때는 없는지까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번 여기를 한번 볼게요. Used to be, 이거 be는 정말 그야말로 존재하는 거니까 이건 진짜 used to만 써야 되는 되게 좋은 예네요. 그래서 여기 would를 쓰면 안 되는 거죠. There used to be a tree in the park. 이 말은 옛날에는 공원에 나무가 있었다. 옛날에 한참 동안 여기 존재했었다. 그런데 지금은 없다. 그걸 나타내는 딱 이 조동사에 쓰기 적절한 상황입니다. 근데 be가 있다라는 그 상태를 나타내는 상태 동사의 대표 주자거든요. 아, 그래서 used to be는 쓸 수 있지만 would be는 쓸 수 없습니다.
2번을 볼게요. Before now 해서 he dark hair. 아, have인데요. Have 아까 우리가 몇 개 안 봤지만 상태 동사에 해당했어요. 뭔가 소유하고 관련된 거, 가지고 있다라는 게 막 동작은 아니잖아요. 아, 그래서 he 여기는 used to 하고 would 중에 used to만 쓸 수 있는 겁니다. He used to have dark hair 라고 하면 얘가 옛날에는 한참 동안 어두운 머리 막 뭔가 그것만 했었는데 지금은 더 이상 안 해요. 언제가 염색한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니면 뭔가 그냥 색깔이 변했나? 어쨌든 과거에는 어두운 머리 색깔이었는데 지금은 아니다 라는 것을 담고 있는 표현이고 have가 상태를 나타내는 동사이기 때문에 여기는 would를 쓸 수 없다입니다. 그리고 3번은 she a lot when she was a kid. 아이였을 때 얘가 많이 먹곤 했다를 나타내는 거죠. 근데 먹는 건 동작이죠. 그야말로. 아, 그래서 여기는 used to 써도 되고 would 써도 되고 eat 이렇게 she used to eat a lot 해도 되고 she would eat a lot 해도 되고 when she was a kid. 아이였을 때는 이렇게 많이 먹었었는데 지금은 아니다 라는 걸 담고 있다는 거 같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지금은 많이 안 먹는데요. 4번은 before now 인데 Mark until late at night before. 아, 그래서 이거 예전에는 밤 늦게까지 일을 했었대요. 하곤 했는데 지금은 아니다 라는 건데 work, 일하는 거 동작입니다. 아, 그래서 얘도 used to 써도 되고 would 써도 되고 work. 근데 어떻게 보면 막 상태 같기도 하고 되게 헷갈리는 게 많죠. 그래서 얘는 우리의 감각으로 이해를 하기에 좀 어려운 부분도 있을 것 같으니까 일단 아까 나왔던 그 상태 동사 대표적인 거라고 해서 나온 거니까 그 예를 몇 개를 기억하시고 거기에 추가를 해 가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Work는 동작 동사인 거죠. 일하는 거. 그래서 Mark used to 아니면 Mark would work until late at night before. 그래서 옛날에는 이렇게 야근을 하곤 했는데 지금은 더 이상 아니다. 바람직해졌네요. 5번은 before now 이렇게 했는데 my family raised a dog. Raise가 여러 가지 뜻이 있는 단어인데 다시 여기서는 이제 뭔가 그 동물을 기르는 걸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 이 raise가 어떨까 성격이 생각해보면 이 raise는 아까 소유에 가까워요. 뭔가 이렇게 개를 데리고 있는 거. 개를 키우곤 했었는데 지금은 안 키운다. 그래서 얘는 소유하는 거에 가까워서 얘를 상태로 봅니다. 그래서 used, 역시 안전한 건 used죠. Used to raise, would는 안 쓴다라고 해답에도 돼 있기 때문에 우리도 이렇게 참고 삼아서 아, raise 이렇게 기르다, 뭔가 키우다의 의미로 썼을 때는 아, 얘를 상태 동사로 보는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My family used to raise a dog. 그거는 조금 더 추론을 생각하자면 아까 가지고 있는 거, 뭔가 소유하는 거 관련된 거가 다 이렇게 상태 동사였기 때문에 이 개를 기른다는 것 자체가 뭔가 내가 우리 집에 개가 한 마리 있는 거, 살고 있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6번은 before now he soccer when he was young. 어렸을 때는 축구를 하곤 했는데 지금 이제 할아버지가 되셔서 축구를 안 하시는 거죠. 그렇다면 하곤 했다라는 거 used to 쓸 건데 would 쓸 수 있습니까? Play, 이거 축구하는 거야말로 동작 아니에요? 아, 쓸 수 있죠. 그래서 used to play, would play 둘 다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황은 자전거를 타곤 했는데 이제 더 이상 안 타는 거죠. 그러면 역시 used to ride 쓸 수 있는데 would ride 쓸 수 있습니까? 자전거 타는 거 동작이죠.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I used to ride a bike to school. 나 학교 다닐 때 이렇게 자전거를 타곤 했는데 더 이상 안 탄다가 담겨 있는 겁니다. I would ride a bike to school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문제인데 Susan in a city live 사는 거 이거 상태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도시에 살곤 했다라고 하면 이제 더 이상 도시 안 살고 시골에 사는 거죠. 그러면 살곤 했다 상태로 본다면 Susan used to live in a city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문제에서 봤듯이 1번에서 8번까지 used to는 다 되니까 안전하게 가려면 정말 safer인 거죠. 안전하게 가려면 used to 쓰면 틀렸다고는 못하죠. 그래서 그건 이제 다 가능하고 상태든 동작이든 가능한데 동작은 would를 쓸 수 있는데 애매하면 used to를 쓰는 게 훨씬 낫겠죠. 근데 이렇게 확실히 뭐 축구를 하고 자전거를 타고 하는 것은 우리가 봐도 동작이잖아요. 그럴 때는 안전하게 would를 써도 되지만 애매하다 하면 이제 used to를 쓰면 그게 훨씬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이게 마지막 문제예요. 마지막 문제이자 정말 중요한 문제입니다. 정말 사랑하는 문제인데 왜 그러냐면 이거는 지금 used to would만 나오는 게 아니라 지금까지 배웠던 조동사가 총을 집합해서 다 등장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싫어하는 문제지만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좋은 문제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조동사를 배우는 의미가 여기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떤 표현을 하고 싶을 때 거기 적절한 조동사를 딱 써서 표현할 수 있는지 그게 사실 제일 중요한 문제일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걸 체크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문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는 지금 여기에서 배운 거 used to, would 이렇게 딱 국한돼서 나오는 내용이 아니다. 모두 배웠던 조동사에 다 열어놓고 어떤 표현이 여기에 딱 적절하게 쓰일까 그거를 기억하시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예문 한번 같이 볼까요? 우리말과 같은 뜻이 되도록 알맞은 조동사 이게 좋은 거죠. 그래서 어떤 알맞은 조동사하고 괄호 안에 있는 단어를 사용해서 문장 완성하세요. 그들은 10시까지 일을 해야만 할 것이다. 여기에 지금 두 가지 조동사가 담겨 있어요. 뜻이. 해야만 한다는 건 의무, 뭐뭐 할 것이다 라는 건 미래. 그러면 근데 우리가 두 개의 조동사를 나란히 쓰지 못한다고 했죠. 그래서 나왔던 해결책이 구조동사는 같이 쓸 수 있으니까 구조동사를 쓰자. 그래서 they will 할 것이다는 will이란 조동사를 썼고요. 뭐뭐 해야만 한다 의무는 구조동사를 써서 이렇게 they will have to work until 10 o'clock 이렇게 쓴 겁니다. 예문이 조금 어려웠네요. 예문이 어려우면 좀 다행이죠. 우리 문제가 쉽길 바라면서 2번부터 같이 살펴볼게요. 난 9시에 잠자리에 들곤 했다. 이거 지금 우리가 본 거 아니에요? 뭐뭐 하곤 했다. 그래서 여기에서 딱 보면 이제 이것만 관련된 문제 같지만 아닙니다. 그래서 뭐뭐 하곤 했다니까 used to, would를 딱 떠올린 다음에 would를 쓸 수 있나? 그걸 한번 체크해보면 자러 가는 거죠. 그래서 go to bed니까 아, 동작이네요. 아, 그래서 would도 쓸 수 있어요. 이제 그냥 골라서 쓰면 되겠죠. 둘 중 하나. 그래서 I used to 아니면 I would go to bed. Go to bed는 그대로 줬으니까요. At 9. 그래서 난 9시에 잠자리 들곤 했는데 지금은 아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은 11시에 잔다. 뭐 이런 상황이죠. 그래서 내가 옛날에는 규칙적으로 초등학교 때는 9시에 잠자리 들곤 했었지만 지금은 중학생이기 때문에 나 이제 11시에 잔다고 이런 상황이에요. 3번은 넌 짠 음식을 먹지 않는 게 낫다. 뭐뭐 하는 게 낫다 이거죠. 이거 기억나세요? 뭐뭐 하는 게 낫다라는 표현을 우리가 그 관련된 조동사는 had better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you had better 그리고 조동사 다음에 not을 넣고 동사 원형 쓰면 되죠. 부정문은. 그래서 you had better not eat salty food가 되겠죠. 그리고 이 had는 축약해서 이렇게 쓸 수도 있고 풀어서 had better 쓸 수도 있고요. 근데 축약하는 경우에도 이게 had가 줄었다는 것은 기억하고 축약을 하셔야 되겠죠. 4번은 제인은 그 책을 읽을 필요가 없다. 뭐뭐 할 필요가 없다. 불필요 관련해서 이건 아마 첫 번째 4-1 정도에서 나왔을 것 같은데 불필요, 필요가 없다 하는 것은 don't have to, doesn't have to, didn't have to 그쪽이었습니다. 그래서 제인은 그 책을 읽을 필요가 없다. 여서 지금 뭐 특별히 과거형은 아니니까 현재형으로 우리가 쓸게요. 그리고 제인이 3인칭 단수니까 Jane doesn't have to read. Jane doesn't have to read the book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런데 뭐뭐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 don't have to 그쪽도 있었는데 또 그냥 need라는 조동사를 써서 need not. 이거는 필요하다라는 그 일반 동사가 아닙니다. <laughs> 그 예전에 얘기했지만 이거 그냥 조동사에서 조동사 그 다음에 not 동사 원형 이 형태로 쓴 조동사의 부정문 전형적인 형태예요. 그래서 Jane need not read the book 이렇게 써도 되고 doesn't have to read the book 둘 중에 하나 원하시는 대로 쓰면 되겠습니다. 5번은 난 요리하는 법을 배우고 싶다. 뭐뭐 하고 싶다라는 것을 우리가 배운 적이 있어요. 뭐였냐면 기억이 잘 안 나실 수도 있는데 would like to. 그래서 I would like to learn how to cook. 기억이 안 나면 아, 여기 부분이 내가 지금 기억이 안 나는구나 해서 한번 살짝 충격을 받으면 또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I would like to learn how to cook 이렇게 쓰면 되고 역시 이거는 이거의 줄임 표현이죠. 축약형인데 I would like to learn. 여기에 쓰는 이유는 이게 apostrophe d는 똑같지만 이때는 had고 이때는 would고 그래서 had도 would도 그냥 apostrophe d로 줄이는 게 똑같다 보니까 이렇게 축약해서 쓰되 자기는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6번은 그는 아마 그 답을 알지 못할 것이다. 아마 어떻다라는 것은 추측이죠. 우리가 추측을 나타냈다 썼던 조동사가 may, might. 그래서 He may 썼는데 지금 알지 못할 것이니까 조동사 그리고 부정문이니까 not 동사 원형 이렇게 쓰는 거죠. May하고 might는 둘 다 추측인데 may보다 might가 추측 정도가 낮다. 그래서 얘가 조금 그나마 조금 확실하고 얘는 더 불확실할 때 쓴다라는 그 차이 정도만 있었습니다. 그래서 둘 중에 하나 마음대로 쓰셔도 돼요. He may not know the answer 아니면 he might not know the answer 이렇게 쓰시면 되고, 7번은 그녀는 초콜릿을 정말 좋아한다. 여기서 정말 하면 really 넣어버리고 싶은 우리 한국인의 심정이지만 여기서는 지금 조동사 단원이니까 뭘까 생각해보면 강조의 조동사 do 관련이었습니다. 그녀는 이니까 do, does, did 중에서 뭐 현재형이고 3인칭 단수니까 does를 써야지까지 생각이 이르렀다면 she does like chocolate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강조하는 거여서 얘 조동사를 썼으니까 얘는 동사 원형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she does like chocolate 이렇게 쓰시면 돼요. 8번은 그 아이들은 여행으로 인해 신이 난 게 틀림없다. 틀림없다. 확실하대요. 틀림없다. 이 확실한 추측. 아까 이렇게 불확실한 추측은 may, might인데 되게 확실한 추측은 must. 예전에 배웠던 거. 뭐뭐 임이 틀림없다. 그래서 the children must 그리고 동사 원형 써야 되죠. 얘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동사 원형 있어야 돼요. 그럼 보통 우리가 내가 신이 났어라고 I am excited 했으니까 비동사가 필요하네요. 그래서 the children must 라는 조동사를 일단 생각해내는 게 첫 번째. 그래서 must 뭐뭐임에 틀림없다라는 게 must를 생각해내는 게 첫 번째. 그 다음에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야 돼서 이걸 바로 excited 넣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나 얘는 동사가 아닙니다. 얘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be를 써야 되는 걸 생각해 주시면, 근데 그게 생각이 잘 안 난다라고 한번 해보시면 돼요. 나는 신이 난다라고 할 때 I excited 이렇게 쓰진 않잖아요. I am excited 이렇게 쓰니까 must be excited be를 꼭 넣어야 되는 게 두 번째 조심할 것. 그래서 그 아이들은 여행으로 인해 여행에 대해서 신이 난 게 틀림없다. 그래서 조동사 생각해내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여기 종류가 워낙 많다 보니까. 근데 뭐뭐임에 틀림없다라는 얘기를 내가 만약 영어로 하고 싶으면 이 must가 떠올라야 되는 거죠. 그리고 9번은 그것이 사실일 리가 없다. 이거 뭐뭐일 리가 없다는 사실 이거의 반대말이에요. 뭐임에 틀림없다. 근데 그럴 리가 없다. 그래서 강하게 추측하는데 이게 부정일 때는 그 must not인가? 그게 아니었죠. 그래서 must not은 뭐뭐 하면 안 된다 이고 뭐뭐일 리가 없다는 can't 였습니다. 굉장히 달랐죠. 그래서 그것이 사실일 리가 없다. 역시 PSS 4-1에서 배웠던 내용이어서 혹시 기억이 안 나시는 분은 그 부분을 다시 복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it can't be true. 그래서 역시 여기도 조동사인데 true 이게 형용사이기 때문에 여기 be 동사를 꼭 넣어줘야 되는 거. It is true. 우리가 보통 이렇게 쓰잖아요. 그러니까 비동사가 필요한 상황인 거예요. It can't be true. 그래서 역시 조동사를 생각해내는 게 첫 번째. 뭐뭐일 리가 없다. 여기까지 왔을 때는 사실 이게 거의 생각날 리가 없다고 하면 여러분 너무 또 과소평가한다고 하겠죠. 그래서 여기가 잘 생각 안 나는 게 근데 사실이에요. 그래서 뭐뭐일 리가 없다. 근데 여기서 한번 보고 가면 역시 충격으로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can't가 뭐뭐일 리가 없다라는 그 뜻을 기억해내는 게 첫 번째. 두 번째는 이 be를 안 쓰는 경우가 되게 흔한데 조심해야 됩니다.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야 되는데 얘가 동사는 아니잖아요. 형용사이기 때문에 동사가 진짜 필요해요. 그러면 원래 어떤 동사를 쓸까 하면 it is true. 아, 비동사가 필요하구나 라고 생각해서 여기 be 동사를 쓸 건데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을 쓰다 보니까 be 그 형태의 동사 원형을 쓴 겁니다. 마지막이에요. 조동사 단원에서 여러분과 같이 풀어보는 마지막 문제입니다. 당신은 빵을 좀 원하시나요? 이렇게 뭔가 권유할 때 이거 원하시나요? want하고 똑같은 표현이라고 하면서 우리가 would like를 배웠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근데 의문문의 형태니까 would you like some bread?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래서 would like 다음에 명사를 넣어서 이걸 원하다라는 뜻인데 원하시나요? 이렇게 이제 물어보는 형태로 쓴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저는 좋아했으나 보통 이제 학생들 입장에서 싫어하는, 왜냐면 생각해야 되는 게 너무 많고 기억이 안 나면 이제 화가 나고 <laughs> 이렇게 돼서 많이 싫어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섞여 있는 것을 보는 게 진짜 이제 의미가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쓸 때 제대로 쓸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걸 연습한다라고 보시고, 그래서 아까처럼 이 한국말을 읽고, 근데 원래 그러니까 이제 뭐 영어가 아주 익숙해지면 그냥 막 영어로 말하겠지만 보통은 이제 그 단계에 이르기까지는 먼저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생각나고 그걸 이제 영어로 옮길 거 아니에요. 그때 그게 떠오르기라도 해야 되니까 내가 떠오르는지 한번 확인해보는 과정인 거예요. 그래서 이 한국말에 해당하는 그 조동사를 찾는 게 첫 번째, 그리고 조동사의 형태에 맞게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 특히 비동사가 쓸 때 비동사 빼먹고 쓰는 경우가 많은데 비동사 챙기는 것까지 이렇게 두 번째, 그래서 형태까지 챙기는 거 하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아주 좋은 문제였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까지 하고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제 그 정말 이것처럼 그야말로 우리가 배웠던 조동사의 총 정리해보는 중간 기말고사 문제, 긴 그 시간이 돌아왔으니 그렇게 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리를 하고 이제 마무리 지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오늘 조금 어려운 내용이었는데 여기까지 끝까지 이렇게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수고 많으셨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